안녕하세요. 오늘도 근거 있는 분석, 아, 아, 이런 거 말고 여러분 분석 내용 이런 거 다 필요 없잖아요. 결과만 드립니다. 엔씨 대 한화, 추천 배팅, 승패, 한화 승, 핸디, 마이너스 일 점 오 한화 승, 언오버 구 점 오 언더, 케이티 대 기아, 추천 배팅, 승패, 케이티 승, 핸디, 마이너스 일 점 오 케이티 승, 언오버 팔 점 오 언더, 에스에스지 대 엘지, 추천 배팅, 승패, 엘지 승, 핸디, 일 점 오 엘지 승, 언오버 십 점 언더, 삼성 대 롯데, 추천 배팅, 승패, 삼성 승, 핸디, 마이너스 일 점 오 삼성 승, 언오버 십 점 언더, 두산 대 키움, 추천 배팅, 승패, 두산 승, 핸디, 마이너스 일 점 오 두산 승, 언오버 팔 점 오 언더. 분석은 배팅에 도움을 드릴 뿐 결과에 대한 책임은 본인에게 있음을 밝혀드립니다.